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는 칠병이어의 표적이 있었습니다. 이 표적을 보고도 바리새인들은 다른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다, 표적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시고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떠나가셨습니다. 14절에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제자들이 지금 최소 몇 명 있냐면 최소 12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떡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먹을 것이 모자란 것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걱정하는 그들에게 15절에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지금 배를 타고 떠나시기 전에 만난 바리새인들을 염두하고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하시고 보여주셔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빵이 모자란 상황이니까 다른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 않고 빵 만들 때 사용하는 누룩이라는 단어만 귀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16절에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누룩을 말씀하시지? 우리에게 빵이 없다는 걸 아시고 빵을 준비하지 않은 것을 지금 책망하시는 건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의 뜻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제자들이 뭘 깨닫지 못하는 걸까요? 마치 바리새인들처럼 표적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지 못했다라는 말씀입니다. 떡이 하나만 있어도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바다에 풍랑이 일어도, 그래서 배가 뒤집힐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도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직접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바리새인들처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여전히 먹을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에 벳새다의 이름에, 사실 이 벳새다는 오병이어 표적 후에 가려고 하셨던 곳입니다. 그러나 그때는 가지 못하고 게네사렛 땅으로 갔었습니다. 오늘 비로소 벳새다에 도착하시는데, 벳새다는 베드로, 안드레, 빌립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시면 회개하지 않는 곳이라고 책망하시던 곳이 바로 벳새다입니다. 22절 하반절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사실 맹인을 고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물며 2000년 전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옵니다. 고쳐주시기를 바라고 데려온 것입니다. 23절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지난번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실 때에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십니다. 맹인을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십니다. 그리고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님께서 장애를 고치실 때 말씀으로 고치신 적도 있습니다. 손을 대고 고치신 적도 있습니다. 단번에 고치신 적도 있습니다. 오늘은 두 차례에 걸쳐 고치십니다. 이렇게 맹인을 고치시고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앞 못 보는 맹인을 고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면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에 대답을 해야 합니다. 그 질문이 뭐냐면 도대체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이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과 함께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다면 당연히 따라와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생활도 우리에게는 있습니까? 입술의 고백은 있지만 생활은 여전히 주님의 말씀과 상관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생활이 일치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며 아무리 표적을 보여주셔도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는 이 세대를 책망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도무지 사람의 능력으로는 고칠 수 없는 맹인을 고치시는 그 모습을 보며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과 함께 정말 우리의 생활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생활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